생일 축하합니다.
Maligayang kaarawan.
생일 축하합니다.
Maligayang kaarawan.
생일 축하합니다.
Maligayang kaarawan.
자, 만반의 준비를 끝났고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갑자기 장소가 자리가 바뀌네요. 파란핀이 자리를 지금 바꿨습니다. 진작에 바꾸지. 와, 진짜 시작되는데 자리를 바꾸는지 모르겠네. 서브 좋고. 안타깝습니다. 우리 김은갑 한의원 원장님.
약간 구멍일 것 같은데 저기가.
그러니까요. 참 안타깝네요. 굳이 경기에 참석하겠다고 나서시더만 개발 나왔습니다. 개발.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해 2024년에 8월 달에 대한민국 대사배 한마음 친선 족구대회가 열렸었는데, 지난해 한마음 친선 족구대회는 필리핀 한인총연합회에서 주최 주관을 했고, 필리핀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후원을 해서 대한민국 대사배 한마음 친선 족구대회 이렇게 지금 제목을 이렇게 지금 대회가 열렸고요. 올해도 대회가 있으면 제가 속해 있는 그 한인회에서 또 참석을 할 거고, 지난해에는 19개 그 한인회 단체에서 참석을 했고, 아주 재밌게 그 한마음 친선 족구대회가 치러졌습니다. 그때 찍었는 그 영상을, 족구대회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마카티에 있는 마카티 대학교 실내체육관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른 시간이라서 선수들이 나와서 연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저기도 트로피하고 이런 걸 지금 준비를 해놨죠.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곧 경기가 1경기가 시작될 모양입니다. 지금 선수들이 나와서 몸을 풀고 있고, 지금 일로일로 선수단하고 대한무역 무역회 선수단이 지금 1경기, 두 번째 쿼터에는 또 다른 팀들이 한인회, 다른 지역 한인회들이 지금 그거 하고 있고, 우리 해설위원은 자꾸 아까부터 쉴 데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경기를 시작해야 뭐 하든가지.
지금 일로일로 팀하고 무역회 팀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예, 아직 시작 안 됐습니다. 몸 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아직 경기 시작 전입니다. 아직 경기 시작 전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파사이 팀, 우리 핀, 지금 선수들 응원단 이렇게 쭉 앉아있죠.
이분은 지금 특별히 오늘 족구 대회를 위해서 한국에서 일부러 응원하러 넘어왔습니다.
심판님,
옆에 우리 선수 애인인데 그 선수가 좀 약간 좀 개발형이 있긴 있는데 그 여자친구 앞에서 좀 안 쪽팔리게 잘해야 될 낀데 참 고민입니다.
심판님들 경기 좀 기다려 주시고요. 신호에 맞춰서 하십시오.
아까 좀 시원찮던데 오늘은 좀 이래 하하 웃는 분위기가 되도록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일단 우리 응원단 저기 우리 2번 선수,
자, 여러분, 지금
4번 선수 지금 도시락을 막 챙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팀별 조끼는 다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4번 선수.
나중에 사진 찍을 때도 그렇고요.
자, 우리는 여기 마닐라 파사이지회 선수들, 아직 1번 선수 멍 때리고 있는 1번 선수,
팀별 조끼는 경기 때는 다 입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사진도 잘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일로일로 조끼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저 뒤에 응원단, 구석에 응원단 2명이 또 기다리고 있고.
다바오 조끼 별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로서는 그게 결승이겠네요.
자, 지금 이제 8시 30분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양 선수들 지금 인사를 하고 지금 코트에 경기장에 입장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일로일로 파이팅, 현수막도 지금 들고 있고, 저 반대편은 무역협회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코트 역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일단 경기가 시작됐죠. 서브, 아하, 개발입니다. 개발. 일단 경기가 시작돼서 첫 방부터 개발 헛발질을 해서 1대 빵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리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 중계는 우리 편 경기할 때 다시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사진 부탁드립니다. 사진 맡아주시고요.
앞에 서서 인사한다고 지금 카메라 다 가리고 있고, 아하, 1경기가 끝났고, 지금 일로일로 팀이 경기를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A코트, 두 번째 코트, 두 번째 경기 마닐라 코리안타운 협회 마닐라 지회입니다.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파란색 조끼 우리 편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사이지에 장내 아나운서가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마카티 장구 좀 두드려 주세요.
마닐라 한인타운, 마닐라 코리아타운에
앞에 일어나서 지금 카메라가 다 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일어나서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경기가 곧 시작되기 전에 지금 선수들이 인사를 하고 있죠. 파란 조끼가 파사이 팀, 우리 팀이고, 이 빨간 조끼가 지금 나쁜 핀, 일단 무슨 핀인지 모르겠습니다. 마닐라 코리안 타운. 지금 파란 조끼가 이겨야 될 낀데, 여기 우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위해서 특별히 머리에 물도 바르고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죠. 저 응원단 옆에 서가 있고, 지금 우리는 응원단 지금 뒤에서 숨어서 지금 <laughs> 응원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옆에 북도 파이팅!
파이팅!
자, 만반의 준비를 끝났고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장소가 자리가 바뀌네요. 파란핀이 자리를 지금 바꿨습니다. 진작에 바꾸지. 와, 진짜 시작되는데 자리를 바꾸는지 모르겠네.
4명 중에 한 명이 누가 빠졌지?
자, 선수가 지금 4명이고, 4명이지. 5명 해야 되는데.
아이수가 빠졌어.
야, 이 선수 와, 야, 우리 선수 안 나가고 앉아있습니다.
위원장님은 어느 편을 들면 안 됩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고, 첫방 날아갔고, 아하, 개발 나왔죠, 개발. 1대0. 이번 경기는 우리 팀이 좀 이래 좀 무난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방 해설위원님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번 경기?
네, 오늘 첫 번째 경기는 무난히 코리안타운 협회에서 이길 것 같습니다. 내가 보니까.
아, 우리 역시 우리 해설위원님도 보는 눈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일단 2대 빵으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고, 저 빨간 핀, 아, 지금 의욕을 상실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서브 좋고, 안타깝습니다.
자, 현재
우리 김원갑 한의원 원장님, 아,
약간 구멍일 것 같은데 저기가.
A코트 마닐라 코리아타운
네.
그러니까요.
협회 마닐라 측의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참 안타깝네요. 굳이 경기에 참석하겠다고 나서시더만 개발 나왔습니다.
자, 먼저 A코트 1번 경기 일로일로 한인의 승, 필리핀 교민협회 일로일로 한인의 승.
개발.
서브권 확보에
아, 김원갑 원장님 지금 서브 열라고 와가 있죠.
1점 획득하고 서브 넣었습니다 지금.
아, 일단 서브는 좋고. 자, 아하, 에헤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 군형이 많습니다. 군형이 많아.
그러니까 곳곳에 구멍입니다.
네, 한 보니까 예, 폭탄입니다.
곳곳에 구멍이야.
폭탄.
곳곳에 구멍이고 곳곳에 폭탄이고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3대 빵, 4대 빵이네, 4대 빵. 에헤이, 정신 못 차리고 있다.
마닐라지에, 네, 거뜬하게 1승은 아마 코리아타운 협회에서 이길 것 같습니다. 내가 보니까.
그러네요. 아, 빨리 갈락했더만은 점심 먹고, 아, 2차전을 보고, 에헤이, 아무데나 막차기.
예, 이거는 뭐 경기가 아니고 연습도 아니고 이건 뭐라 해야 돼.
그러니까요.
발야구도 아니고.
축구하는 건 축구.
에헤, 난리 났습니다. 에헤, 6대빵, 6대빵, 7대빵.
천상 정신 먹고 가야 될 것 같네요.
그러네, 아하, 일찍 가야 되는데.
네.
참, 이거.
B코트
아이고, 서브 좋고. 에헤, 뒤로 보내기.
에헤이,
마카티 지회
에헤, 자빠지고 난리
에헤이.
필리핀 해병대 전우회
났습니다.
뭐 앞에 뒤에 없네, 그냥.
마카티 지회
그죠? 예. 발 가는 대로, 그냥 공 가는 대로. 네.
곳곳에 구멍이고, 야, 정말 마을에 속속 뜨는 팀입니다. 저 팀이 무슨 팀이라 그랬죠?
네, 저기가 마닐라지의 팀입니다. 마닐라지의 팀이고, 여기가 코리아타운.
마닐라지에, 에헤이, 서브 막 더블 피드로 보내기.
마카티 지회 나와주십시오.
이야, 지금 금방 게임이 한 10분 만에 끝날 것 같습니다.
사전에 예상은 했습니다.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일찍 몰았죠?
동네 축구일지리야. 네, 생각을 못했습니다.
앞에 계시는 분들 정말 즐거워하시죠? 이야, 이렇게, 에헤이, 몸으로 때우기.
에헤이. 예, 온몸을 불사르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이야, 옆에 우리 다른 선수들은 지금 가만히 있죠?
예.
가만히 있어도 그냥 자동으로 막 경기가 이기는 것 같습니다.
원래 족구 경기가 발과 머리만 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온몸을 다 합니다, 온몸을.
몸으로 때우기.
네.
어이구, 서브, 리시브 좋고, 에하!
에헤이, 네.
자, 리시버가 조금 쉬네요. 우리 사관님, 머리가 좀 뗀뗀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슬슬 마닐라 지회가 이제 몸이 풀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이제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아하!
이제 이 순간 위기를 모면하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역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지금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파란 팀, 코리아타운 옆에 파란 팀, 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네.
아, 한 점만 더 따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10대 4이기 때문에.
원래 야구는 투아웃, 9회 말 투아웃의 시작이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예, 또 지켜봐야 됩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우리 그 젊은 피 서브, 아, 가볍게 서브 성공했고, 저쪽 팀 지금, 떴습니다.
에헤이! 예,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허무하게.
그러니까요.
예.
야, 아직 개발팀.
마카티 어렵게 이겼습니다.
예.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팀 1경기 일단 그 승리를 했습니다. 아,
잠시 후에 이제 점심 먹고, 예, 또,
그러니까요. 이제 또 바깥에 바람을 좀 쉬고, 뭐, 물을 한 잔 마시고, 야, 우리 선수들 지금 들어오고 있죠?
야, 야,
몰랐어.
이야.
끝나지 몰랐어.
야, 야, 야,
와! 아이고, 우리 선수들 잘했습니다. 아이고, 자, 다음에 이제 제2경기 할 때 다시 영상을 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제1경기는 마닐라 파사이 지회에서 그 제1경기 일단 그 승리를 했고요. 이어지는 경기는 2부에서 2부 영상에서 계속 그 이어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